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 자체를 아예 안 하고 살아갑니다. 질문 자체를 안 하고 살죠. 나는 누구인가라는 거는 내가 누군가, 나의 정체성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이 정체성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어디에서부터 왔으며 어디로 가야 하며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전혀 알지 못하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공부하고요, 그냥 일하고요, 그냥 밥 먹고 여러분들은 그냥 친구를 만나는 거예요. 어, 혹시 여러분들은 나는 누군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십니까? 혹시 나는 매일 아침마다 일어나면서 하, 그래 나는 누구다 이런 생각을 하시나요? 어, 혹시 여기서 사, 사탐? 어, 사탐, 사탐, 사탐 맞나요? 네, 사탐 쪽 공부하시는 분, 난 이과가 아니라 나는 문과다. 문과, 문과 없어요? 어, 아, 다 이과군요. 아, 네. 제가 괜히 좀 철학적인 이야기를 했네요. 네. 어, 저는 약간 이과 죽어라 약간 이런 마인드의 <laughs> 사람이기 때문에 그건 아니지만 너 이, 문과로 알고 있는데 <laughs> 어, 어, 이 질문은 되게 어떻게 보면 철학적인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요. 되게 어려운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마 어렸을 때부터 나는 누구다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들었을 거예요. 어, 전혀 이런 질문을 하지 않고 살았는데 나는 누구냐라고 했을 때 어, 나는 어렸을 때부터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래, 나는 렘넌트야 라고 서로 생각하고 은연중에 말은 하고 있을 겁니다. 아마 이 질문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이 아, 그래, 나는 하나님의 자녀지. 근데 왜 하나님의 자녀예요? 어, 왜 저 인간은 앞에 서가지고 왜 저분은 앞에 서서 계속 왜라는 질문을 계속 던질까? 아, 저는 말했지만 저는 문과예요. 저는 문과이기 때문에 되게 진리를 탐구하고 질문을 캐묻고 약간 딱 떨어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뭔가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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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그런 거 연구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왜 렘넌트고 여러분들이 왜 하나님의 자녀인지 여러분들은 전혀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어렸을 때부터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너는 렘넌트야. 마치 지난주 말씀처럼 학습된 신앙처럼 그렇게 내가 지금 말하고 있지 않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을 내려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렘넌트이고 그 정체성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도대체 누구냐? 그 엄청난 천재들도 엄청난 학자들도 나는 누구냐에 대해서 수십 년 수십 세기를 그렇게 연구를 해왔는데 정확한 그 답을 찾아내지 못했는데 성경에는 너무나도 쉽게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되어 있을까요? 나는 누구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첫 번째로 어, 되게 좀 철학적일 것 같지만 철학적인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네, 사람입니다. 여기서 혹시 나는 사람 아니다 손 들어보세요. 혹시 어, 티비를 보면은 아무리 사람이 술을 먹고 개가 되더라도 그 사람이 아, 개가 됐다라고 이야기하지 사람이란 거에 대한 본질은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람이에요. 어, 그게 어떻게, 어, 그게 맞는데 뭐 그게 무슨 말이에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 오늘 성경 구절을 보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짐승으로 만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창조하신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 유일하게 사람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그 인간아, 이거는 사실상 엄청난 축복인 말인 거예요. 원래 원래 사람 보고 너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게 되게 축복적인 말인데 이게 좀 되게 은유적으로 좀 되게 이제 비꼬는 이제 좀 말이 되어져 버렸는데 이 사람이란 말이 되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도, 왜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축복된 말이에요. 성경 그 어느 곳을 봐도 사람 이외에 그 어떤 존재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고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짐승들과 다르게 하나님의 사람을 창조하실 때요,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생각할 수 있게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이성을 가지게 하셨고요. 그리고 영원히 죽지 않는 불멸적인 영혼의 존재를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짐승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르죠. 그래서 오직 사람만이, 오직 사람만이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했을 때 이 하나님의 형상이 무엇일까요? 그냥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했을 때 어, 사람의 생김새가 하나님과 비슷하다, 뭐 눈 두 개, 코 하나, 입 하나, 뭐 귀 두 개, 그냥 이런 닮았다 이 수준을 넘어서 하나님의 형상은요, 하나님과 역동적이고 그런 관계적인 개념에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영적인 존재인 겁니다. 즉 하나님의 형상은 뭐냐, 사람은 뭐냐? 네, 영적 존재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보면 네, 사람이란 단어가 엄청난 축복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 나는 사람이구나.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이구나. 근데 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을 창조하실 때 영적 존재로 만들었구나.
엄청난 축복인 거예요, 사실상은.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나는 누구인가의 질문에 대해서 뭔가 모르게 나의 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렘넌트야, 그 이차원적인 좀 그 한 단계 위에 있는 그런 생각들을 하지, 여러분들의 진정한 본질, 사람, 하나님의 형상, 영적인 존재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면서요, 그분 한 분만으로 행복하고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오직 영적인 존재인 사람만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대부분 예화를 들으면은 예화를 약간 좀 제 이야기도 많이 하지만은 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저는 항상 그거를 매일마다 읽고 있는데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대요리 문답 제일 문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사람의 제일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그에 대한 답은 사람의 제일 최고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를 영원토록 충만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존재인 사람이 당연히 해야 되는 첫 번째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겁니다. 짐승은 여러분들 그 저번에 뭐지? 뭐 세상에 이런 일인가 나오니까 개가 절에 가가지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그 같이 뭐 공양을 드리더라고요. 과연 그 개가 진짜 그, 그 부처, 부처? 예, 그 의미를 알고 거기에 가서 그 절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학습되게 그냥 주인이 하니까 그러는 건지. 여러분들은 너무너무 잘 아실 거예요. 개가 그러는 건 말이 안 된다. 개가 예배드리는 건 말이 안 된다. 오직 사람만이, 즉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만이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인간의 본질이에요. 이게 바로 사람의 본질입니다. 근데 하지만 이 인간이, 이 사람이 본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너무나도 성경에서 많이 봤어요. 창세기 삼 장 사건 이후에 하나님을 떠나면서 하나님의 형상, 즉 인간의 본질을 잃어버리게 된 겁니다. 인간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지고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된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인간의 제일의 목적이 뭐냐라고 했을 때 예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삶의 목적 자체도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본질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라고 했을 때 두 번째로 이들을 네, 죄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단순하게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살인하는 수준의 그런 자범죄 수준을 말하고 있지 않아요.
진짜 죄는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언약을 파괴하는 죄를 짓고요, 하나님을 떠난 것을 성경에서는 진짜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 절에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질을 잃어버린 모든 사람은, 즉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모든 사람은 결국 죄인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죄인임을 벗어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합니다. 뭘 해요? 공부하고요. 아까 앞에 나왔던 것처럼 그런 철학자들이 왜 나는 누구인가? 성경에는 너무나도 쉽게 답이 나와 있는데 왜 나는 누구인가? 이거에 대한 질문을 끝도 없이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아무리 했는데도 그 정체성을 찾지 못해요. 그 유명한 데카르트는 그냥 나는 생각하니까 나는 존재해, 이 수준에 머무는 거예요. 되게 엄청난 심오 있는 말이지만, 심, 철학적인 측면에선 되게 심오한 말이지만 성경적인 측면에선 전혀 성경의 하나님의 본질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인간의 본질 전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정체성을 찾지 못하고 있냐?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이에요. 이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잃어버렸기 때문에 전혀 어떤 노력을 해도 찾지를 못하고 있어요. 아니, 전도사님, 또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참 질문을 좋아합니다. 아니 전도사님, 불신자들도 우리랑 똑같이 눈 두 개 달렸고 코 하나 달렸고 입 하나 달렸고 귀 두 개인데 그들도 똑같은 사람 아닙니까? 네, 맞아요. 생물학적으로 사람은 맞습니다. 근데 어, 사람이 사람답게 산다라는 걸, 그 사람이 창조하신 그 이 사람을 만든 사람의 그 목적대로 살아가는 게 그게 사람답게 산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데 너무나도 좋아요. 지금 뭐 아직 아이폰 십삼이 안 나왔죠. 아이폰 십이가 제일 좋나요? 뭐 Z 플립이 좋은지 모르겠지만, Z 플립 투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그런 좋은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서 유일하게 딱 하나만 안 돼요. 무선 통신이 안 돼요. 그러면 아무리 좋은 기계를 가지고 있고 똑같은 생김새를 가지고 있어도 그거는 스마트폰의 역할을 하지 못해요. 왜냐? 그 안에 내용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리 이거를 가지고 연구를 하고 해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게 본질을 잃어버린, 즉 스마트폰은 무선 통신을 통해서 뭔가 인터넷을 할 수 있고 전화를 할 수 있고 연락을 할 수 있는 이 본질을 완전히 잃어버린 거예요. 그냥 그렇게 되면 뭐예요? 그냥 기계일 뿐인 거예요. 그 목적대로 사용하지 않으면은 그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간의 본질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아야 하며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데, 근데 아쉬운 건 우리의 머리로는 도저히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우리의 지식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의 머리로 도저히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하나님을 알 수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가 있어요. 근데 그들도 하나님을 말해요. 우리가 기독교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어, 기독교의 시작이 어떻게 보면 저 위에 유대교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제 유대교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유대교도 똑같이 하나님을 말해요. 그리고 그 유대교가 이제 점점 더 이제 그리스도를 통해서 발전을 하죠. 근데 그게 변질이 되면서 어떻게 되냐? 이제 천주교가 돼요. 근데 천주교에서 이제 루터라든지 이제 칼빈이 종교개혁을 통해서 이건 아니지 않냐라고 이야기해서 나온 게 지금 우리가 말하는 개신교, 즉 기독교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두고 있는 또 이슬람도 하나님을 말해요. 자, 이 네 가지 종교는 다 똑같이 하나님을 말해요. 저희가 알고 있는 이 네 가지 종교도. 아, 그럼 다 똑같은 하나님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 참되신 하나님이냐? 세상에 수많은 종교들을 말하고 있는데 어떤 하나님이 참되신 하나님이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이 우리의 참되신 하나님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종교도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종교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천주교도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천주교는 그냥 예수 그리스도가 선지자 중에 한 명, 제사장 중에 한 명, 그냥 저 위에 계신 그냥 참 스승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당연히 뭐 이슬람은 말도 안 하고 있고요. 유대교는 예수 그리스도 인정을 안 하죠. 신약을 그래서 아예 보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하는 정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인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되어졌냐? 다시 인간의 본질을 회복되어졌는데요. 그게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세 번째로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게 원래 이런 거예요. 죄인으로밖에 죽을 수밖에 없는 내가, 원래 인간의 형상, 원래 인간의 본질을 완전히 무너뜨렸던 내가, 없어졌던 이 내가 다시 어떻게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그 사람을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나요? 주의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은 성령이죠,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십오 절에 보면은 너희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을 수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죄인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제무도, 제, 자녀됨으로써 어떻게 해요? 사람의 본질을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어, 사람의 수준과 방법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을 알아갈 수가 없는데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주사 사람의 본질을 다시금 회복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자, 이걸 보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나서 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뭔가 특별해서 된 게 아니에요. 그냥 단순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우리가 다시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사람답게 살아간다는 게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찬양 돌리는 그 삶을 말하는 거예요. 이 단어를 쉽게 표현해서 뭐하냐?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 저는 지난주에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할 때 제가 삼십 분 말씀을 했거든요. 말씀을 하니까 너무 길다고 저한테 와가지고 짧게 하신다면서요 라고 저한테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이십 분을 했네요. 어, 우리가 하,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고요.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사건 이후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죄인이 되었지만 하나님은 그곳에다가 우리를 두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다시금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가 어떻게 되냐? 사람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형상인 그거를 다시 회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뭐냐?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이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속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할 축복도 그 안에서 주시는 겁니다. 어, 아니 전도사님, 그 불신자들도 되게 잘 먹고 잘 살지 않나요? 오히려 불신자들이 세상을 정복하고 더 다스리고 그러고 있지 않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들의 끝을 한번 봐보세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지 못한 그 사람들의 끝은 어떻게 되냐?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돈을 많이 벌었던 유대, 그, 어, 유명한 사업가들, 정치인들 왜 자살하고 왜 마약을 하고 왜 살인하고 왜 그런 악한 짓으로 빠질 수밖에 없을까요? 돈이 그렇게 많은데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돈을 벌고 싶어하고 명예를 가지고 싶어하는데 그런 자리에 올라갔는데도 왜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본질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이 본질을 모르고 그것들을 탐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을 탐해버렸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저주가 돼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이, 이 응답에 너무 초점, 여기에 초점을 맞추시는 건 사실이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초점 맞춰야 되는 부분이 뭐냐? 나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자녀구나. 여기에 정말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추셨으면 좋겠어요.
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우리에게는 이 축복을 다시 찾고 누릴 권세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내가 이거 가져야지 안 해도 여러분들이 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이야, 이 묵상을 계속하면서 정말 삶 속에서 하나님 자녀답게 사람답게 살아가면요, 하나님은 이 축복을 알아서 주십니다. 어, 절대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 자녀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즐거워하며 그분으로 만족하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어, 제가 딱 오늘 말씀을 두 문장으로 요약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요약 되게 좋아하죠. 제가 오 분 요약 자체도 여러분들 되게 듣기 싫어하잖아요. 오 분 요약 듣기 싫어하는데 딱 두 문장으로 제가 요약을 해드릴게요. 오늘 말씀을. 사람의 본질은 원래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구원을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어, 좀 떨어져 있지만 좀 옆 사람들을 좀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냥 마스크 벗지 말고 손 잡지 마시고요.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 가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옆 사람한테 좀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 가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정체성을 절대 잊지 않는 우리 중고등부 렘넌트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 하나님이 우리의 형, 하나, 나는 하나님의 형상 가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이 정체성을 절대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정말 사람답게 살아가는 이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 돌리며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가 되게 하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 말씀에 주시고 하나님 말씀도 더 풍성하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형상 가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자녀 정체성을 절대 놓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을 하나님 함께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람답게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네, 다 함께 약속의 자녀 찬양하면서 준비하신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닮은, 하나님의 형상 닮은 약속의 사람아, 너는 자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형상 닮은, 하나님의 형상 닮은 약속의 사람아, 너는 언약 잡은 자녀, 승리의 사람. 세상의 지식이, 세상의 지식이 내 앞에 산이 될 때에 기도의 줄 잡고 담대히 나아가라. 십자가의 예수님 모든 걸 이루셨네. 너 염려 말고 감사로서 기도하라. 하나님의 능한 손이 함께하네. 불꽃 같은 눈동자로 너를 지키시네. 너 약속의 자녀 주를 바라보며 세상 가운데서 승. 하나님의 형상 닮은, 하나님의 형상 닮은 약속의 사람아, 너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 하나님의 형상 닮은 약속의 사람아, 하나님의 형상 닮은 약속의, 너는 언약 잡은 자녀, 승리의 사람. 너는 언약 잡은 자녀, 승리의 사. 세상의 문화가 큰 바다 된다 하여도, 세상의 문화가 큰 바다 된다 하여도 언약의 배 띄워 담대히 항해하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을 이기었네. 너 두려워 말고 기뻐하며 찬양하라. 하나님의 능한 손이 함께하네. 불꽃 같은 눈동자로 너를 지키시네. 너 약속의 자녀 주를 바라보며 세상 가운 하나님의 능한 하나님의 능한 손이 함께하네. 불꽃 같은 눈동자로 너를 지키시네. 너 약속의 자녀 주를 바라보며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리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놓치지 않는 이번 한 주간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가 예물을 드렸습니다. 드린 손길 위에 축복을 부어주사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응답을 받게 하옵소서. 이 헌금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다운 교회가 세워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